성주에서 우리는 토양 개량용 프렉션 피트가 아닌 정말 이거는 토양 교체용이라 이렇게까지 우리가 말을 하면서 토양은 교체해야 된다는 그런 의미로 지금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를 파서 거기 넣고 그 배지에다가 심는 게 이제 프렉션 피트하고는 완전하게 다르죠. 완전, 완전 저는 뭐 가히 정말 이거는, 어, 농업의 혁명이다. 뭐 이 정도로까지 표현할 수 있는 자재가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저는 그 성주에서, 어, 비료 대리점도 하면서 직접 참외 농사도 짓고, 어, 이 프렉션 피트도 제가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올해 삼 년차 농사 짓고 있습니다. 예. 예, 그 뭐 처음에는 저도 이제 반신반의, 긴가민가, 정말 여기에서 되겠나, 뭐 이런 상당한 의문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프렉션 피트에 대해서 좀 교육도 하고 필드 데이도 하니까 꼭 참여를 하라 해서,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논산에 거기를 참여하고, 그 한국 지사장으로 있는 박경우 지사장한테, 어, 제가 삼십 분 정도 이 프렉션 피트에 대해서 강의를 듣고 보고, 아, 이거는 되겠구나 하는 게 제가 직감적으로, 어, 느낌이 와서, 어, 제가 이걸 그러면은 우리 이제 참외 밭에 한번 제가 한번 직접 시험을 해봐야 되겠다. 뭐 이래가지고 고민하는 그때, 그때는 이미 이제 제가 갔을 때는 참외를 정식하고 한 십오 일, 이십 일 정도 지난 다음인데, 아, 이게 되겠다 싶어서 제가 확인을 해봐야 되겠는데, 정식은 다 해놨고 고민을 하다가 집사람하고 상의해서 그러면 우리가 오십 미터 한 동을 이 참외를 뽑아내고 이걸 한번 해보자. 네, 이래가지고 이제 시작을 했는데, 뭐 처음에는 정말로 여기에 참외가 되겠나, 그 다음에 맛이 어떻겠느냐, 여러 가지 상당한 의문점도 많았고 사실 그런 게 있었는데, 제가 실제로 해보고 나니까 아, 이거는 틀림없이 되겠다. 아, 성주에서 가장 그 고질이, 어, 일 하방 참외를 수확하고 난 뒤 이 하방까지 넘어가는데 상당한 그 인터벌 시간이 상당히 필요한데, 아, 이 프렉션 피트는 양분만 제대로 주면 계속 일 하방, 이 하방 이거 상관없이 계속 연결이 가능하겠다. 일 하방 참외와 이 하방 참외 사이에 참외가 없는 공백 기간에 참외가 가격이 굉장히 비싸고, 그러다가 이 하방 참외가 나오면은 가격이 확 떨어지는 거는 그 일 하방과 이 하방의 사이가 너무 길어서 한꺼번에 물량이 몰려 나오기 때문에 가격이 훨씬 싸기 때문에, 아, 이거는 일찍 한 사람 일찍, 늦게 한 사람 늦게 출하될 수 있다 하는 그런 어떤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양분만 제대로 주고 관리만 제대로 한다면은, 내가 습득을 해서 관리만 제대로 한다면은 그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겠다 하는 이런 점이 가장 제가, 어, 느낀 점, 느낀 바가 크기 때문에 요거는 되겠다, 이런 확신을 가지지. 농사는 뭐 전에는 조금 하다가 지금은 한 뭐, 한 뭐 열 동 정도 합니다. 작년에는 좀 나눠져 있었는데, 어, 지금은 전부 프렉션 피트로 다 하고 있습니다.
토경에는 사실은 이게 이제, 어, 물과 양분을 줄 때마다 고민이 사실 많이 되었는데, 이 프렉션피트에는 그런 크게 고민거리가 없다. 이거는, 어, 양분을 채워주면은 되는 어떤 그런 거기 때문에 뭐 어떤 비료도 무기양분을 그냥 내가 편하게 그냥 이렇게 채워주면은 되는 그런 상태고, 토경에는 사실 여러 가지 어떤 그 비료 기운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토양 내에 집적대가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번에는 뭘 주고 다음에는 뭘 주고 이런 것들이 고민이 되는데, 전혀 이거는 집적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뭘 줘도 흡수가 빠르기 때문에 크게 고민할 게 없다. 이런 점에서 굉장히, 어, 오히려 이걸 관리하는 데 더 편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확실히 이 뿌리의 양이 프렉션 피트가 훨씬 많죠. 예.
프렉션 피트가 훨씬 많아서.
예, 훨씬 많은 걸 느꼈습니다. 어, 처음에, 어, 참외를 정식을 해놓고, 어, 이제 열매를 달아야 되기 때문에 착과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착과 시킬 때 그 생식 생장으로 넘어가는 그 과정에서, 어, 유의만 하면은 그 적당한 비료, 그 적당한 이 온도 관리, 이것만 해주면은 뭐 크게 별로, 예, 뿌리가 많을수록 저는 좋다고, 아, 그게 훨씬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예. 어, 우리가 이제 비료 뿌리고 퇴비 뿌리고 비료 뿌리고 이렇게 로타리 치고 이렇게 하는 거는 늘상 우리가 습관화 돼 가지고 이거 하는 거는 크게 이제 별로 뭐, 이 늘상 하던 일이라 뭐 어려움을 못 느끼고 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고랑을 파서 이걸 이제 그 분쇄를 해서 여기다가 집어넣어 가지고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여러 가지 이제 처음 하는 작업이다 보니까 그런 점에서 굉장히, 어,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것 같고, 프렉션 피트를 토양에 집어넣고 난 뒤에 가장 중요한 문제는 포섭. 어, 그 프렉션 피트의 포섭, 물만 축축하게 처음에 먹이는 게 가장 힘들다면 힘들고 가장 그게 중요한 일입니다. 포섭만 백 퍼센트 됐다면은 거의 뭐 농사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짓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포섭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포섭이 처음 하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움을 느끼는 분들도 있고, 이제 원래 처음 이제 작년이죠. 그러니까 어, 작년에 이제 요걸 가지고 육묘를 저뿐만 아니고 성주군에 한 칠, 팔 농가가 이, 이 육묘용 상토로, 클라스만에서 나오는 육묘용 상토로, 어, 묘종을 이제 그 묘종을 그 키웠는데, 어 제가 이제 전부 그 육묘를 한 사람들 전부 다 이제 둘러보면서 내가 육묘를 봤는데, 저뿐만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웃자람이 진짜 없었고, 상당히 오랫동안 양분을 주지 않아도 웃자람이 없이 뿌리가 굉장히 강건하게 잘 큰다는 걸 우리가 확인을 했습니다. 참외 육묘 기간이 뭐 이십 일, 이십오 일, 뭐 길어야 이십칠, 팔 일까지 밖에 안 가기 때문에 이 육묘용 상토에 대해서는 제가 그렇게 어, 비중을 두지 않았는데 원래 보니까 육묘용 상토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여러 사람들하고 같이 공유를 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아, 내년에는 이 육묘용 상토로 해야 되겠다. 첫째, 웃자람이 없었고, 아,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웃자람이 없었고 상당한 동안 양분을 안 줘도 이게 빵빵하게 뿌리가 굉장히 잘 자라는 걸 어, 전부 다가 그런 걸 느끼고 해서 내년에는 아마 이 육묘용 상토로 많이 돌아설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한 이십, 한 이 년쯤째 되는 거죠. 네. 완전, 완전 저는 뭐 거의 정말 이거는, 어, 농업의 혁명이다. 뭐 이 정도로까지 표현할 수 있는 자재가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수많은 자재가 그 거의가 그 대동소이한 뭐 퇴비면 퇴비, 비료면 비료 이런 것들이 거의 뭐 대동소이하지 않습니까?
네네.
뭐 그 대동소이한 걸 뭐 이 프렉션피트는 그거하고는 완전하게 다른 제품이라고 보면 되겠죠. 예.
완전하게 다르다.
완전하게 다른. 예. 그건 제, 제가 팔아는 거는 양분이고 토양에 주는 양분이지만 이거는 토양에 들어가는 배지지 않습니까?
네네.
완전하게 그 근본 자체부터가 다르고 완전히 근본 자체부터 다르고 이 배지는 어 제가 볼 때 뭐 이게 토양인데 이 자체가 토양이기 때문에 뭐 완전하게 기존 그런 제품들하고는 완전하게 이제 다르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성주에서 우리는 토양 개량형 프렉션피트가 아닌 정말 이거는 토양 교체용이다. 이렇게까지 우리가 말을 하면서 토양은 교체해야 된다는 그런 의미로 지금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를 파서 거기 넣고 그 배지에다가 심는 게 이제 프렉션 피트가 완전하게 다르죠. 아, 저는 뭐 확신합니다. 예, 앞으로 이걸로 가야 된다고. 저뿐만 아니고 성주군에 농사 짓는, 참외 농사 짓는 모든 분들이 앞으로 이걸로 가서 안정적으로 농사를 지어야 된다. 저는 이렇게 확신하고 자신에게 이걸 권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토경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어려운 게 그 각지 토양이라든가 그 다음에 기비하는 방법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문제들 때문에 어떤 거는 사질토, 점질토 뭐 이런 데에 따라서 어떤 기비라든가 그 다음에 물 주는 거라든가 이런 게 좀 다 달라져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체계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농사 짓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제 프렉션 피트는 토양이 전체적으로 똑같으니까 그 매뉴얼대로 움직이면 누구든 어 뭐 귀농인이든 기존 농사를 짓고 있는 분이든 누구든 그 기준에 맞춰서, 그러니까 그 매뉴얼에 맞춰서 농사를 지으면은 가장 안전하게 그냥 농사 짓기가 쉽지 않느냐 하는 게 어, 프렉션 피트의 최고의 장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와 같이 뜻을 같이 하는 분들이 성주에 한 삼십여 농가들이 지금 현재 이 프렉션 피트로 지금 농사를 짓고 있는데, 뭐 지금 현재 뭐, 에, 보면은 뭐 작황이 뭐 비교적 괜찮지 않나, 괜찮다, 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아마 뭐 양분만 제대로 주면 뭐 큰 별 문제가 없지 않았나, 지금 현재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목표, <laughs> 예, 뭐 개인적인 목표가 있다면은 제가 뭐 한 이십 년 이상 이제 이 성주에서 비료 판매업을 하면서 뭐 어, 성주분들한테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많은 이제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동영 그린텍이 성장하겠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어, 성주의 참외 농가가 앞으로 안정적으로 정말로 이런 좋은 자재를 가지고 농사를 지어서 보다 나은 이, 이 수입이 됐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으로 하여튼 이 프렉션 피트에 열심히 제가 집중하고 이렇게 공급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